야, 종모야. 일찍 왔네.
형수님 안녕하세요.
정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형 왜 맨날 늦어?
아니, 지하철을 한번 놓쳤어.
아이, 미안해요.
근데 너 왜 혼자야?
그게?
재수 씨는?
몰라.
아, 또 싸웠어?
아, 그게 아니고 싸운 건 아닌데.
그만 좀 싸워라. 아, 뭔데 이번에는 또?
아유, 진짜.
아, 그게 아니고 얼마 전에 내가 부부 모임을 갔는데 거기서 그 이구동성 게임 알지?
응.
이구동성 게임 그거 했는데 그 결혼기념일 날짜 그거 틀렸다고 그렇게 화를 내는 거야.
준모 씨 너무했다. 서운했겠어, 그치?
그래, 이건 네가 잘못했네. 그걸 어떻게 헷갈려?
아니야, 그거 누구나 이렇게 잠깐 까먹을 수 있는 거잖아, 그런 거.
네가 잘못했어.
아유, 잘못했네.
내가 잘못한 거야, 그게?
그럼요.
많이 서운했겠다, 그지?
응.
오케이, 그러면은 둘이 결혼기념일은 하나, 둘, 셋!
7월 14일.
7월 14일. 뭐야, 자기.
아이, 자기가 내 사람이 된 날인데 그걸 어떻게 잊어버려.
몰라.
너무했다, 너는.
잘못했네.
에이, 그래.
내가 너무한 건가? 아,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하나만 더 낼게.
아, 해봐, 해봐.
그러면은 둘이 그 처음 만난 날은 하나, 둘, 셋!
2009년 10월 24일.
2009년 10월 24일.
자기야.
오호.
아이,
나 진짜. 자기야, 어떻게 이런 것도 다 기억해?
자기야, 자기라는 천사를 만난 날이잖아. 그걸 내가 어떻게 잊어버려.
나 날개 없도.
그거 내가 집에 잘 갖다 놨어.
나 이제 갈게.
뭐야.
나 그냥 갈래. 그냥 둘이 계속 그 날개 찾고 맘대로 와서 나 더는 못 있겠어.
아니야, 왜?
진짜 구역질이 나서 못 있겠어.
아이, 왜 그래요?
아니. 네가 그러니까 왜 헷갈리고 그래.
에이.
그런 거지?
그래.
아, 근데 이게 진짜 모를 수가 있는데.
야, 종모야, 네가 아무리 어려운 걸 해도 우리는 통할 수밖에 없어.
그래?
그래.
근데 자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섹시하지?
자기야, 그럼 오늘 어떻게? 셋째?
준모 씨 듣잖아. 집에 장어가 있나?
없으면 뭐 복분자로.
여보세요? 사람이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아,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이럴 거면 그냥 저 간다고 했잖아요, 아까.
아, 알았어.
미안해요.
아, 그러면은 하나만 더 하자.
아, 해.
아, 그러면은 아, 요거 좋다. 그럼 둘이 가장 최근에 키스한 장소는 하나, 둘, 셋.
우리 집 앞.
한강공원.
<laughs> 틀렸다, 틀렸다, 틀렸다. 그거는 이거 틀릴 수 있다니까. 누구나 틀릴 수가 있어요. 그죠, 그죠, 그죠?
잠깐만, 잠깐만. 한강?
한강 그 자기야 그 비 오는 날 우리 집 앞에 한강공원 다리 밑에서 우리 키스했잖아.
키스? 아니, 자기야, 지금 내가 말한 우리 집 앞은 우리 엄마 아빠 집.
아, 어머님 집?
응.
거기가 한강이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 집은 춘천이야, 자기야. 거기는 소양강이야, 한강이 아니야.
자기야 그게 소양강이 한강까지 이렇게 연결되잖아. 내가 어머 헷갈렸어.
소양강이 이렇게 한강, 이거 한강이 소양강, 이 소한강이라고 하지 않나 그거?
아니, 소양강 이상, 야, 그 아니라 자기야. 아니, 우리 가장 최근에 마지막 키스, 우리 집 앞에 편의점 옆에 치킨집 앞에 있는 그 전봇대 거기서 우리, 아, 거기서 그렇게 격렬하게 했는데 그걸 어떻게 잊어버려?
아니, 형수님 장난치는 거잖아. 이거 장난친 거잖아.
맞아요. 자기야 장난이야.
아, 이거 혼자 너무 진심이네.
야, 지금 이거 내가 이상한 거야?
형이 이상한 거야 지금. 형이 딱 보니까 형이 이상하다.
지금 너무 확신에 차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내가 이상하다고 하기에는.
아니. 형이 이상해. 그러니까 아, 바로 다음 문제 하자. 진짜 이거 마지막. 요거는 쉬운 거. 요거 좋다, 요거. 둘이 가장 최근에 이렇게 사랑을 나눴던 장소는 하나, 둘, 셋. 우리 집.
한강공원.
아이고야.
와, 또 한강공원이네? 아니 자기야, 우리 그러니까 한강공원에서 우리가 그 사랑을 그 사람들 있는데 우리가 거기 사랑을 나눴다고?
그때 자기야 우리 갑자기 필 받아가지고 차 안에서 갑자기 막 그랬잖아.
아, 차 안에서? 근데 자기야, 나는 차가 없어.
어.
차가 없다.
그 우리 지하철 타고 왔잖아. 근데 차?
맛있는 차인가? 뭐지?
너 누구?
어머, 죄송해요.
아니 그.
왔어요. 너무 고마워요, 진짜.
고맙다.
아, 형님 안녕하세요. 네.
아, 늦어서 죄송해요.
미안해요.
아니에요. 너무 고마워요. 타이밍 너무 좋았어요, 진짜.
<laughs>
어떡해.
타이밍이 좋아. 뭐라고?
아우, 아니야. 아니, 반갑잖아, 자기야.
아, 딱 맞췄나?
생명의 은인.
<laughs>
생명?
아, 오랜만이에요, 윤서 씨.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예. 생명? 생명이 아니고?
자기야, 농담이야.
그러니까 얘기를 해보라.
자기야, 왜 그래? 화 풀어.
아, 나 진짜.
뭐지? 왜 이렇게
아, 야.
뭐야?
분위기가 샌드네?
아니야.
아,
분위기가 너무 무겁다. 왜? 무슨 일이에요?
왜 그래, 왜 그래?
아니야, 이게 다른 게 아니고 이구동성 게임이라고 있잖아. 그 부부끼리 같이 대답하는 거. 그게 지금 하나도 안 맞아가지고 야단나.
야, 뭘 다 얘기를 해.
좀 그만해.
아, 무슨 질문했는데? 어?
게임?
아, 그러면은 우리 형이랑 형수님도 한번 해보자.
뭘 해, 뭘. 재밌냐, 너?
아니야, 재미삼아 하는 거잖아.
그래, 해봐요, 해봐요, 해봐.
아, 해보자, 해보자.
그래, 한번 해보자, 저기야.
해봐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뭐 짜장면, 짬뽕 이런 거 동시에 맞히는 건가?
그렇지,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아, 동시에 맞추기.
아, 그럼 나랑 저기 얼마나 호흡 잘 맞는데.
우린 다 맞출 수 있잖아. <laughs> 뭐야?
오케이, 그러면은 형이랑 형수랑 가장 최근에 키스한 장소는 하나, 둘, 셋.
한강공원.
자기 집 앞.
아이고야.
한강공원. 누구야?
어?
뭐야? 자기 집 앞에서 했잖아.
자기 집이 우리 집을 얘기하는 건가?
자기 집 앞.
<laughs> 아니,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아.
아, 난 최근에 한강을 간 적이 없는데. 그래.
한강공원 그 다리 밑에서 했잖아. <laughs>
아니, 자기 기억 안 나? 자기 집 앞에 편의점 있잖아.
해.
그 옆에 치킨집 앞에 전봇대에서 막 밀치고 이렇게 했잖아. 기억 안 나?
우리 집은 편의점이 없는데 치킨집도 없고.
왜 없어? 동네 하나씩은 있지. 아니, 자기 근데
어?
야, 아니, 야.
왜? 잠깐만 기다려봐. 아, 왜?
너 마지막 키스한 데가 어디? 한강공원?
한강공원 거기.
혹시 다리 밑에?
어.
그날 비도 왔어?
어떻게 알았지?
왜 날 봐, 자기야?
너 왜 내 와이프 마지막 키스한 장소랑 장소가 왜 똑같지?
한강 아닌가? 아,
날씨 기후까지 똑같네? 뭔데 이게 자기야?
뭐, 아니 잠깐, 잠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형?
왜 지금 왜 얘랑
뭐야?
나
잠깐만.
왜 장소가 똑같지?
자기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무슨 소리라는 거야 지금?
아니, 근데 자기야, 잠깐만. 왜 류비 씨랑 자기가 키스한 장소가 똑같아?
어머, 저랑요?
전봇대, 치킨집, 뭐야, 둘이? 너 류비 씨랑 뭐 했니?
뭐를 했다는?
돌았구나. 왜 장소가 같아?
둘이 장소가 똑같다고?
아니.
둘이 똑같다고, 똑같다고, 둘이 똑같다고 장소가 지금
아니,
장소가?
치킨집이랑 전봇대라고.
아니, 근데 저는 도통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치킨집 이름이 뭘까? 하나, 둘, 셋.
노란 샤시 아니, 갑자기 콧노래가 나오네.
노랑통닭 하려고 그랬지 지금.
<laughs> 나는 치킨집 몰라.
어? 아니 지금 이게 뭐냐고 이게 지금.
야, 잠깐.
아니, 그게 아니라 한강 누구냐고.
아니, 야, 너 좀 빠져봐.
가만 있어봐. 씨.
너 차 있지?
있다 왜 이 새끼야.
그러니까 이 새끼네.
네가 미쳤네.
이 새끼랑 한강공원 차에서 그 짓거리 한 거야? 이 새끼랑?
아니 잠깐만, 그 짓거리? 그 짓거리? 아니 그럼 윤서 씨랑 내가 산 차에서 그 짓거리 한 거야?
뭐?
아 어쩐지.
아니
왜 둘이 장소가 같냐니까?
아니 둘이는 뭐냐고.
아니.
어쩐지 차 시트가 눕혀져 있더라.
내 말은 승훈이 형이랑 왜 장소가 똑같?
아, 유비 씨 어떻게 된 거예요?
장소가 같냐고 내 말은.
나는 아니라고.
나와 어찌 출신했어 나와.
가, 나와.
미쳤냐고.
잠깐만, 잠깐만.
야, 너 치킨 먹으러 간다더니 그거 치킨 아니야?
잠깐 우리 대화로 한번 잘 풀어보자. 형. 동물의 왕국이야 뭐야 이거 진짜 부럽게. 아이 진짜 씨. 아이 이 모임도 다 조졌네 이거. 씨.